엔비디아 대안으로 인공지능 섹터에 투자하면 좋은 기업 3위란 기사 요약입니다. 엔비디아는 인공지능 AI 하드웨어 분야의 주요 기업이었지만 이 급성장하는 부문에 투자를 원하는 투자자들은 보다 다각적인 접근 방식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기사에서는 팰런티어 테크놀로지스 PLTR, 아이온큐 IONQ, 애플 AAPL 등 세 가지 매력적인 대안 투자 옵션을 살펴봅니다. 인공지능 투자 전략을 다양화해야 하는 이유. 시장 성숙. 인공지능 하드웨어 부문의 경쟁이 격화되면서 엔비디아의 시장 점유율이 압박받고 미래 성장 궤도가 둔화될 수 있습니다. 가치 평가 고려사항. 엔비디아의 현재 주식 가격은 과거 실적을 반영할지도 모르지만 미래 성장 가능성을 반드시 반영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저평가된 기회를 찾는 투자자는 대안 기업을 살펴보는 것이 유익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섹터에서 투자하면 좋은 세 기업입니다. 팰런티어 테크놀로지스 PLTR. 기업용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솔루션 분야의 선두기업인 팰런티어는 조직들이 방대한 데이터 세트를 활용하여 우수한 의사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향후 몇 년 동안 연간 매출 20% 이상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며 시스코 시스템즈, 미국 육군, 엑손모빌 등 권위 있는 고객 기반을 보유하고 있는 팰런티어는 응용 인공지능 분야에서 매력적인 기회를 제공합니다. 아이온큐 IONQ. 양자 컴퓨팅 분야의 선구자인 아이온큐는 인공지능 기능을 혁신할 수 있는 차세대 컴퓨팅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기존 컴퓨터에 비해 특정 작업에서 훨씬 빠른 처리 속도를 약속합니다. 아이온큐는 비교적 젊은 기업이지만 록히드 마틴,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업계의 거물과의 파트너십을 자랑하며 이 혁신적인 기술의 최전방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양자 컴퓨팅 시장은 앞으로 몇 년 동안 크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이에 따라 아이온큐는 위험도가 높지만 수익 기회도 큰 투자 옵션입니다. 애플 AAPL. 전통적으로 인공지능 강국으로 여겨지지 않던 애플은 이 분야에서 중요한 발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팀쿡 CEO는 최근 회사가 인공지능과 생성 인공지능 기술에 중점을 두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애플은 자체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프로세서 개발과 오픈AI의 챗GPT와 같은 최첨단 인공지능 도구와의 통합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전과 애플의 충성도 높은 고객 기반, 미래 인공지능 기반 제품의 가능성을 결합하면 애플의 인공지능 시장 진출은 흥미로운 투자 전망을 제공합니다. 결론입니다. 엔비디아와 같은 기존 기업과 함께 이러한 대안 투자 옵션을 고려함으로써 투자자들은 보다 포괄적인 인공지능 투자 전략을 만들 수 있습니다. 팔란티어의 확립된 솔루션, 아이온큐의 최첨단 기술, 그리고 애플의 브랜드 인지도와 기민함은 끊임없이 진화하는 인공지능 세계에서 모두 흥미로운 가능성을 나타냅니다. 4차 산업혁명의 핵심인 인공지능 분야에 꼭 투자하셔서 경제적 자유를 이루시길 기도합니다. 최신 뉴스를 받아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